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박사입니다. 네, 드디어 이제 김포로 잠깐 돌아와서, 네, 이번 주에는 좀 뭐 양산 준비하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김포 아니면은 서울, 대전 쪽에서 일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어, 김포에서 오늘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예, 일어난 김에 예, 태백산과 비교도 좀 할 겸 오늘 허산으로 한번 등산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네, 아침에 맑은 공기와 새소리는 예, 어느 산을 가도 항상 듣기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 새벽 시간이기도 하고 어, 아침에 일찍 나왔더니 어, 태백만큼의 시원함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제나 그저께 그 더위보다는 한풀 꺾인 느낌이에요. 그래서 비도 한번 내렸다 보니까 날씨가 그래도 산 안으로 걷다 보니까 예, 좀 운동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어, 태백의 을씨년스러운 어떤 이렇게 추운 것 같은 그런 느낌보다는 확실히 덜하긴 하지만 그래도 산 안에 있다 보니까 운동할 맛이 납니다.
네, 허산 포인트 일 지점부터 예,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네, 안경에 습기가 차가지고 잠깐 벗었습니다. 아, 이게 또 운동하다 보니까 땀도 흘리게 되고, 예, 많이 더운 듯한 느낌이 듭니다. 어, 오늘도 저보다는 멀리 먼저 어, 내무부 장관이 먼저 출발했어요. 오늘도 허산을 갈지 가현산을 갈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정상까지 오르면서 내무부 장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 따로 얘기는 안 하고 <laughs> 몰래 네, 운동 나간 내무부 장관을 찾아서 같이 가보시죠.
네, 햇빛이 나무가 이렇게 가려주어서 예, 더위도 좀 덜해지고 운동하기도 딱 좋아서 예, 달리기도 좋았습니다.
네, 비교하려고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산은 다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적막하고 조용하기도 하고 혼자 오를 때의 즐거움도 있고 둘이 또 여럿이서 오를 때의 즐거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침 이른 시간이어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지는 않아서 예, 다행이네요. 예.
여기가 제일 가파른 구간이긴 한데, 네, 열심히 또 올라 보겠습니다. 정상에 또 내무장관이 있는지도 좀 보고, 아침에 팔굽혀펴기를 따로 안 하고 왔는데 <clears throat> 정상에 가서 팔굽혀펴기도 하고, 네, 평행봉도 좀 해보겠습니다. 네, 계속, 계속 같이 가시죠. 네, 먼저 갈게요. 네, 여기 어, 평행봉 하러. 네, 내무장관 정상에서 운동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찾아가지고, 네, 저기 저렇게 운동하고 있어요. 네, 어, 숨차. 네, 철봉도 하고, 네, 평행봉 몇 개 하고, 네, 먼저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있으면 괜히 부담될 것 같아가지고, 네, 네, 운동 마저 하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운동 열심히 하고 드디어 하산길에 예, 올랐습니다.
네, 어느덧 정상에도 올라와서 운동도 하고, 예, 내무장관도 오늘 만나고, 예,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 아, 평행봉 하나인데 거기 한 두 마리인지 한 마리인지 모르겠는데 그 피 잘 빨아먹는 모기가 있어가지고, 예, 계속 근처에 다가와서 아마 한두 방 물린 것 같긴 합니다. 예. 태백과 다른 점은, 예, 태백산엔 모기가 없다. 물릴 일이 없고, 큰 모기가 있더라도 무는 애들이 아니어서 희마리가 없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애들은 그냥 한번 물면 부어오를 정도로 이렇게, 예, 물어대네요. 예, 여하튼 오늘도 이렇게 운동을 하고 또 내무장관도 중간에 만났어요. 예, 나름대로 소기의 목적도 달성하고, 팔굽혀펴기를 아직 못하긴 했는데 배터리가 별로 많이 남진 않아서, 네, 조금만 하고, 예, 내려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운동 좀 해봤고요. 예, 화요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시고 구독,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아, 다시 정상으로. <laughs> 이유는?
아, 대박 사건. 네, 내려가다가 생각해보니까 정상에서 운동할 때 안경을 벤치에다가 두고 온 것 같아요. 얼른 가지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과연 안경이 있을지. 네, 아무도 안 가져왔으면 좋겠네. 네, 자, 과연 있을까요? 네, 찾았습니다. 네.